시편책 마지막 5개를 가리켜서 할렐루야시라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고요? 5개 모두 할렐루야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 할렐루야나 아멘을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겠지요? 많은 교회들이 주일 아침 예배 인사하면서 첫 마디가 할렐루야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너무나 자주 하고 너무나 흔한 말이기 때문에 그 의미를 놓치기가 쉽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 이렇게 말을 시작하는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정도로 쓰지 않나. 하지만 할렐루야라는 이 말이 그렇게 아무 의미 없이 쓰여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마지막 자 야가 무슨 뜻이냐 하면 여호와에 대한 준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할렐루하라 이런 뜻이죠. 할렐루는 무슨 뜻입니까? 이것은 뭘 뭐를 해라 하는 복수 명령인데 무엇을 하라 그러냐 하면 찬양하라. 다른 말로 하면 드러내놓고 자랑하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은근히 감추어 놓고 혼자 믿지 말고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셔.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셔. 이렇게 드러내놓고 자랑스럽게 사람들에게 소개하라는 것입니다. 만약 부부 동반으로 어떤 모임에 갔는데 남편이나 아내가 다른 사람들하고 혼자서 반갑게 인사합니다. 하하호호 하면서 서로 정말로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친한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정작 그 옆에 서 있는 자기에 관해서는 소개도 하지 않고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투명 인간 취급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그 다음 무슨 일이 벌어질지는 상상에 맡기도록 하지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 아니십니까? 우리가 사람을 만납니다. 그러면 우리 곁에 계시는 하나님을 소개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뻘쭘하게 서 계시게 내버려둬도 됩니까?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언제나 하나님을 소개해 드려야 하는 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는 일이죠. 그렇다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시편은 언제나 하나님을 자랑스러워하며 모든 사람에게 소개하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몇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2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부모를 부끄러워하는 사람, 자기 왕을 부끄러워하는 사람 있습니까? 있다면은 제대로 된 사람이 아니지요. 예를 들어 목각 인형 피노키오가 있습니다. 피노키오는 자기를 만든 할아버지를 창피해하고 무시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피노키오가 아닙니다. 4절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리고 겸손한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은 겸손한 사람들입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아나무인들이고 세상에서 자기들이 가장 똑똑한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다. 이런 세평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세평은 예수님의 이스라엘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인 우리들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라고요? 겸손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5절에 성도 혹은 거룩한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영광 중에 즐거워하고 잠자리에 누워서는 소리를 지를 만큼 기쁨이 있는 사람들이다. 하나님의 백성인 자신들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존재인지 알기 때문에 낮에 활동할 때에 그 얼굴에서 빛이 납니다. 당당합니다. 그리고 하루를 마치고 난 다음 저녁에 자려고 누우면 자신이 하루 종일 한 일에 대해서 보람이 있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찬양이 나오지요. 6절에 보니까 입에는 하나님을 높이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 신자들에게 세상을 심판하고 세상을 통치하는 일을 맡기십니다. 세상 사람들뿐 아니라 천사들까지 판단할 사람들이 우리 신자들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3절에서 바울 사도가 말씀합니다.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일까?
어떻게 신자들이 세상과 천사들을 판단하고 또 평가하는 자리에 있게 됩니까? 9절에 보니까 신자들에게는 기록한 판결이 있기 때문입니다. 신자들은 하나님의 생각을 알고 하나님의 기준을 알고 하나님의 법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신자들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법을 좋아하고 그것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법이 몸에 배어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권위와 거룩함이 체질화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 앞에서 세상 귀족, 세상 왕들이 어떻게 감히 대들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을 계속 듣다가 보니까 낯간지럽지 않습니까? 우리가 진짜 이런 사람들이라고? 자신을 돌아보게 되지요. 맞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우리의 지위를 들을 때에 우리 자신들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바로 그 정도의 존재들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위엄을 스스로 돌아보면서 그 위엄에 걸맞게 살아가도록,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이름에 어울리게 살아가도록 애를 써야 하지 않겠습니까?